여러분 안녕하세요, 인서대메입니다. 오늘은 부천시에 나와 있습니다.
이번 정
오늘은 하이거 하이퍼스 십 점 오 모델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하이퍼스 일육일일 출시로 하이퍼스 십 점 오 모델이 단종될 줄 알았으나 투입이 되었죠. 내부 같은 경우에는 바뀐 건 없습니다. 시트라던가 동일하거든요.
이번 정류소는 우정경찰서 여월휴먼시아 오단지입니다.
연식 변경하면서 엘이디 베낀 하차벨 빼고는 변경된 건 없습니다.
다음 정류소는 안전을 위하여 차량 이동 중에는 자리에 앉아 계시길 바라며 서 계실 때는 손잡이를 꼭 잡아주시기 바랍니다.
조금이나마 타보겠습니다. 하이퍼스 십 점 오 연식이 바뀌면서 바뀐 건 없더라고요. 트럭 터미널에서 있던 숫자 자체가 보입니다. 근데 십 점 오 모델은 이제는 보기 힘들겠죠. 십 점 오 모델 자체가 하이퍼스 일육일로 대체되었기 때문이죠. 참 하차벨인데 뭔가 하차벨 볼 때마다 그렇습니다. 하, 여튼 하차벨을 누르며 정류장에서 하차를 하겠습니다. 오늘은 신전기버스 도색이 적용된 하이거 하이퍼스 십 점 오였습니다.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